국토교통부 장관이 최근 확산된 규제지역 논란 등에 대해서 행정소송에서 패소하면 도봉구 등 일부 지역의 규제지역을 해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정부는 부동산 대책을 통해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곳을 규제지역으로 묶었습니다. 주택법에 따르면 투기과열지구 지정을 위해서는 최근 3개월간 집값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의 1.5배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정부는 발표 시점 기준 최근 3개월에 해당하는 7월에서 9월이 아닌 올해 6월에서 8월 통계를 사용했습니다. 9월 통계가 반영될 경우 일부 지역이 규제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어 논란이 나타났습니다. 당초 국토부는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전 9월 통계를 확보하지 못해서 반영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으나 뒤늦게 주정심 절차 개시 전 통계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토부 장관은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국민의힘 의원이 행정소송에서 국토부가 패소하면 서울 경기 몇몇 구의 규제를 풀 것이냐고 묻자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라고 답했습니다. 9월 통계를 반영할 경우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서울 도봉과 강북, 중랑 및 금천구를 비롯해서 경기도 의왕시와 성남 중원구, 수원 장안과 팔달구 등 8곳이 제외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최대 10개 지역이 해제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김 장관은 소송에서 졌다고 하면 15일 공표된 부동산 수치에 대해서 7월에서 9월 통계를 써야 한다고 결론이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라며 법적 절차로는 그 지역에 대한 규제를 일부 해제하는 것이 답이지 않을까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